헛!
여기까지인가? 고작 이게 너의 전력이라면 나는 무너질 수 없다. 나를 넘어서지 못한다면 너는 아무것도 지켜낼 수 없다. 뒷받침해줄 힘이 없는 신념은 어리광에 지나지 않아. 네 한계는 여기까지다. 이만 사라져라. 음, 나약한 자여, 나 사라져라!
봉인 해제. 마스터에게 도움이 되기를.
조금은 고요해졌군요.
어,
마스터,
뮤?
과거의 마스터에게 현재 기억을 더 씌웠어.
뭐라고?
매듭을 감아서 다시 한번 시작할 수 있어.
그렇군. 나는 패배한 거였어. 황제에게. 다시 시작이라니. 처음부터 할 수 있다는 건가? 뮤, 그게 가능한 거야? 아니, 실제로 가능하니까 지금 이 상황이겠군.
이것은 유니버스를 관장하는 나의 의지.
유니버스. 그래. 너를 발견한 순간부터 사용할 수 있었던... 머리가...
과거와 현재의 모든 기억의 조각이 모이기 전까지 다소의 두통이 있을 수 있어.
이게 더 쉬워진다는 느낌인가? 죽음의 순간이 아직 생생하군.
그 전에 좋은 소식과 안 좋은 소식이 있어.
안 좋은 소식부터 말해줘.
매듭을 감아버린 만큼 마스터에게 적대감을 가진 자들은 더욱 강한 힘을 갖게 되었을 거야.
기회를 얻은 만큼 그 대가도 있다는 건가? 막막한데 황제도 그만큼 강해졌을 테니.
좋은 소식은?
마스터의 인과율이 그만큼 증폭되었어.
인과율. 그것으로 뭘 할 수 있지?
더 이상의 설명은 허용되지 않았어.
너를 통제하는 초월적인 의지가 있는 건가?
마스터의 소망을 이루기 위해 다른 불이익은 뮤가 감수할게.
뮤,
다시 한번 마스터가 하고 싶은 대로.
다시 처음부터라.